안녕하세요. 북한강 스토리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지금 우리 예쁜이 지난주에 들고양이들한테 입술을 뜯기고 다리를 물려가지고 지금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작년 초에 갑자기 저희 집에 와가지고 지금 눌러 앉아 이제 살고 있는데요. 제가 키우고 있는데, 예쁜아, 남자예요. 중성화를 이제 조만간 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니? 이제 안 아파? 많이 나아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새, 밤 새벽에 막 길냥이들이 와서 막 공격을 해가지고 음, 어, 저희 집, 어, 나무하고 이제 화초들이 이제 싹이 트고 있어가지고 어, 사월쯤 돼야 이제 화초들이 많이 꽃을 피우고 나무들이 이제 잎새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희 집이 이백 평인데 어, 잔디밭이 화단을 넓히고 잔디밭을 줄여가고 있는데도 어, 굉장히 아직도 잔디밭이 넓은 것 같아요. 지금 애들이 다 커가지고 잔디밭에 이제 뛰어놀지 않아가지고 어, 차츰 차츰 이 잔디밭을 줄여, 어떻게 줄여나갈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같은 데서 이제 뭐 개인 정원 가꾸시는 분들 많이 구경하면서 여기 저희 집도 정원을 조금씩 조금씩 갖고 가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뭐 어떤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오늘 한번 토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토분. 토분들. 얘네는 영국 장미가 이제 식재된 토분이고요. 요거는 일반 옹기 화분. 그리고 얘네들도 영국 장미가 지금 식재된 화분들이고, 제가 이 토분들을, 화분들을 어, 당근에서도 몇 개 구매를 했는데 아, 튼튼하지가 않아요. 이게 이제 눈 비를 맞으면서 얼었다 녹았다 하니까 여기 양평이 추운데 일반 화분들이 버티질 못하고 일 년 안에 다 금이 가거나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파트 같은데 실내에서 이제 사용하는 화분은 이 야외에서 이제 사용할 수가 없고요. 왜냐면 일 년 지나면 다 깨지거든요. 저기 보시면 저 옹기 화분도 일 년 지나니까 막 깨져버리고, 그래서 얘는 좀 오래 가는데 그래서 이 토분들을 저는 이제 주로 토분을 사용하는데 이 토분들 이제 다년간 사용해 보니까 안 깨집니다. 이, 이 화분 흙 속에 이제 습기가 있으면 한겨울에 이제 영하 십오 도에 십팔, 이십 도까지 이제 얼었다 녹았다 반복하면 얘네가 못 버티고 깨지는데, 지금 남아있는 애들은 이제 안 깨지는 튼튼한 애들 보면은 뭐, 뭐 이태리 화분도 있고 뭐 터키산 화분도 있고 저희 나라에서 뭐 가마에서 구운 화, 화분도 있고 뭐 저런 옹기도 있는데 어, 잘 안 깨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정원을 가꾸실 때 화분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토분들 하나 둘 모아서 용도 생길 때마다 조금씩 사, 사, 사서 이제 늘려가고 있는데요. 너무 많아도 이제 관리하기 힘든 것 같고, 이 화초들이 보면은 이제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화분에서 금방 자란 애들이 있고 일반 땅 노지에서 땅 힘을 받아서 잘 자란 애들이 있고, 이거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화분하고 이런 노지에 화초들을 두 개씩 타, 두 개씩 사서 하나는 화분, 하나는 노지에 심어서 테스트를 하거든요. 그리고 지난 주말에 이제 제가 애용하는 양재동에 가면은 이제 그 야생화만 전문으로 취급하는 샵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지난주에 이 노지 월동되는 야생화들만 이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식재를 해놨습니다. 제 이름은 일일이 모르겠는데 이제 나이 먹으니까 뭐 화초를 이름 일일이 외우기도 힘들고 이렇게 매직으로 마크를 해놔도 요거 뭐 눈비 오면 다 지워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름 외우는 건 포기하자, 맘 편하게 그냥 꽃을 감상하자는 마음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얘는 한 포트에 사천 원에 구매했는데 얘도 삼천 원인가 사천 원이고 얘도 사천, 사천 원인데 어, 사이즈가 굉장히 다르죠. 꽃도 풍성하고 어, 얘 이름을 제가 모르겠는데 한번 검색해 가지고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천 원짜리 한 포트가 이렇게 큽니다. 제 손바닥만 합니다. 얘는 델피늄 한 포트에 사천 원에 구매한 것 같아요. 델피늄 꽃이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쁩니다. 색감이.
여기 기존에 이제 그네가 있던 자리 해체하고 이렇게 화단으로 조성했습니다. 양쪽 아치에는 지금 장미, 장미를 식재해, 식재해 놨고요. 이게 이 토분들이 하나 둘 늘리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져 가지고 어 이제 지금 관리하기 쉽지 않습니다. 얘는 집에 쌀독인데 금이 가가지고 밑에 구멍을 뚫어서 장미 화분으로 만들었습니다. 얘는 쌀독입니다. 집에서 쓰는 쌀독. 얘는 뭐 이태리 토분 이런 것 같고요. 지금 뭐 굉장히 토분들이 많은데요. 어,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묘목이 좀 클 때까지는 토분에서 키우다가 좀 이제 성, 성장하면 이제 땅에 옮겨 심습니다. 그래서 지금 토분에 식재되어 있는 뭐 나무들도 몇 개 있는 거 몇 개가 있고요. 그리고 블루베리는 저 플라스틱 화분에 이제 주로 심고 있어요. 관리하기 쉽게. 얘는 이트레이더스에서 육만 얼마 주고 산 어, 화로대인데 중국산인데 이게 어제 설치했는데 좀 지나면 이 페인트, 이 철이 얇아가지고 페인트가 이제 도색된 게 벗겨질 것 같아요. 지금 뭐 싼, 싼 맛에 이제 하나 구매해 봤는데 얘하고 얘는 이제 불치, 불씨가 날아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씌우는 덮개 요렇게.
근데 이게 뭐 육만 팔천 원인가 하는 건데 저가다 보니까 좀 튼튼해 보이진 않습니다. 벽돌로 보니까 파이어 피트 만들, 만드시는 분도 많은데 어, 제가 좀 시간이 없어 가지고 그 여성분들도 잘 만드시고 유튜브 보니까 아주 부럽더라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저도 벽돌로 만드는 파이어 피트 한번 고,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제 텃밭. 지금 대파들을 식재해 놨는데 대파 잎을 다 커팅하고 이렇게 대파를 다 식재해 놨습니다. 이거 테두리는 다 이 현무암 경계석으로 다 이렇게 해놨는데 나무보다는 저는 이 돌이 좀 튼튼하고 편한 것 같아요, 관리하기가. 지금 부추들 싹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부추, 부추들이 제일 먼저 나오거든요. 보시면 부추들 이게 순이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지금 커피가루를 완전히 저희 회사 일 층 카페에서 얻은 커피가루를 발효나 말리는 과정 없이 그냥 뿌려봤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이 과연 거름으로 효용이 있을지. 지금 뭐 저 뒤편까지 다 해서 뭐 커피가루를 전체를 막 도포를 해놨는데요. 작물들의 성장에 도움이 될지 지금 테스트하는 중입니다. 과연 이게 커피가루가 거름으로 도움이 될지 나중에 결과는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키우는 블루베리들, 블루베리 관리를 잘못하거나 거름을 잘, 제대로 안 줬는지 열매가 풍성하지 않았었는데 올해는 열심히 잘 돌봐가지고 풍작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블루베리가 굉장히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여기 네 개, 총 한 삼십 개 정도 제가 지금 기르고 있어요, 블루베리를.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다 성장해 가지고 어, 저희 집이 이백 평인데 이 잔디밭을 지금 화단을 계속 조금씩 조금씩 넓히고 잔디밭을 줄이고 있음에도 어, 잔디밭이 너무 넓어 가지고 차츰차츰 이 잔디밭을 그대로 유지할지 아니면 구석구석에 어, 조그만 화단을 조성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좀 삭막하죠. 한 사월 정도 돼야 푸르르게 잔디가 자라고 예쁜 화초들이 어, 다양한 색감을 보여줄 것 같아요. 오늘 간단하게 어, 토분에 대해서 어떤 토분이 야외 노지에서 화초들 키울 때 튼튼한지 한번 공유를 드렸고요. 얘 같은 경우 얘 이름이 블루버드인데 지금 이 한 네다섯 개 사가지고 화분하고 노지에 식, 식재를 했는데 이, 이 화분에 식재한 얘는 굉장히 잘 자랐어요. 이 블루버드란 이, 이 나무가 굉장히 이 성장을 잘했는데 일반 노지에 심은 애는 성장이 더뎌요, 쟤보다. 보시면 얘도 블루버드인데 색깔도 별로 색감도 안 좋고 노란색이 약간 상태 안 좋은 색이 섞여 있고 성장도 더딥니다. 그래서 이런 어, 상록수과인가요? 이런 애들은 노지에 바로 식재하는 것보다 토분에 심었다가 좀 큰 다음에 옮겨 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색깔도 안 좋고 얘도 블루버드인데 굉장히 성장이 더딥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어, 토분에 대해서 한번 소개드렸고요. 그 당근 같은 데서 뭐 실내에서 사용하는 토분 같은, 어, 화분 같은 거는 절대 야외에서 사용하기엔, 노지 야외에서 사용하는 건 비추입니다. 일 년 안에 다 금이 가거나 깨지기 때문에 음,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